자, 이제 저희 전 프로게이머들과 함께하는 아브렐슈드 하드 요거 갈 거거든요. 어떤 친구들이 오는지도 기대해 주시고. 와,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떻게 7시에 정확하게 8명이 다 모일 수가 있어?
소림 누나가 파워가 짱짱하네.
<laughs>
캐스터님이 모아주셨는데 어찌 지각을 하겠습니까?
아, 그런가요?
대 선배님이 모아주셨는데.
<laughs> 오늘 특별한 시간을 좀 만들었어요. 처음에 이거를 기획하게 됐던 건 박용욱님이랑 같이 제가 게임을 하게 되면서 전 프로랑 같이 게임을 하니까 이거 너무 재밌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방송하시는 전 프로분들이 되게 많으신데 이분들이랑 다 같이 모여갖고 게임을 해보면 너무 재밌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딱 연락을 드렸어요. 그랬는데 세상에 단 한 분도 빠짐없이 다 오케이를 해주신 거예요. 안 된다고 하신 분이 단 한 분도 없었어요. 그래갖고 제가 너무 이 자리를 빌어서 진짜 다시 한번 너무 감사드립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불러주셔서 감사하죠.
뭔가 안 오면 혼날 것 같은 느낌.
안 혼나시려고 오신 거예요?
감히 정소림 캐스터님이 불렀는데.
아니, 그니까.
자, 그러면 일단 오늘 멤버분들을 한 분 한 분 제가 소개해 드릴게요. 자, 먼저 전 스타크래프트 프로 박용욱!
아, 안녕하세요. 와. 일단 그 놀러 갈지 몰라가지고 호크랑 바드랑 둘 다 대기시켜놨는데 제가 좀 날막 바드라서 보석을 좀 빌리긴 했어요. 보석 좀 빌리고 카드는 남바절 30이니까 밥값은 할 수 있지 않을까.
오.
네.
망했다.
네.
완전.
제가 그 수코는 진짜 잘 잡아요.
아, 예.
오늘 하면서 어떤 분들이 수코인지 제가 확실하게 좀 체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박용욱이 제일 형님이시고요. 예.
아, 그래요?
네. <laughs> 자, 그리고 계속해서 전 LOL 프로게이머들 소개해드립니다. 먼저 캡틴잭 강형욱.
안녕하세요. 잭입니다. 루페온 서버에서 향술사 키우고 있고요. 요즘 로아 너무 열심히 해가지고 롤 살짝 안 하고 있긴 한데 그래도 열심히 합니다. 롤도.
이해합니다.
오늘 이 모임이 될 수 있었던 가장 또 큰 원동력이 우리 캡틴 잭이었어요.
네?
제가 제일 처음에 연락을 드렸던 게 캡틴 잭이었는데 좀 힘들 것 같아 이랬으면은 제가 용기를 못 냈었을 것 같아요. 다른 분들에게도 연락드릴 용기를. 근데 아, 누나 너무 좋다면서 굉장히 흔쾌히 받아줘가지고 제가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아니. 아니.
진짜.
아니. <laughs> 어찌 제가 그걸 거절할 수 있겠습니까?
진짜. 아무튼 너무 고맙고. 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전 LOL 프로 라일락 전호진!
아, 반갑습니다. 저는 루페온에서 바드 키우고 있는 전 롤 프로게이머 라일락 전호진이고요. 저도 마찬가지로 로아가 너무 재밌어서 롤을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아, 근데 좀 약간 아까 이야기 들으니까 좀 약간 좀 쫄리는데요, 제가?
왜?
아니, 저는 그 남바절이 아니라서.
아, 아이. 아무튼 너무 기대하고요. 자, 계속해서 마지막 LOL 프로입니다. 인간젤리 곽석호!
아, 반갑습니다. 제가 여기 그 롤에 껴있는 게 좀 신기한데요. 저 루페온에서 스카우터를 키우고 있는 인간젤리라고 합니다. 보석 단 두 개로 얼마나 극한의 효율을 뽑아내는지, 극한의 효율을 뽑아내서 MVP 못 털겠지만 정육각형이 뭔지, 가성비 최고가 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우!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 자, 그 다음에 모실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었습니다. 전 배그 프로 윤루트 윤현우.
와.
아니, 제가 여기 와 있어도 돼요, 배그인데?
왜?
모르겠어요. 뭔가 별거 아닌 것 같은 느낌이라서.
아니야, 무슨 말씀이세요?
나한테는 되게 건방지던데.
아니, 아니 따효니는 좀 그렇지.
<laughs>
오늘
아무튼 저는 그 카제로스 서버에서 gunslinger 지금 현재 키우고 있고요. 여기서도 총을 쏘냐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어요.
나도 그 생각했는데.
<laughs> 아무튼 네, 여기서도 총을 쏘고 있고요. 아, 근데 여기 다른 분들 제가 다 모을 때 한 거 아이템 레벨 같은 거 한번 막 다 얘기하셨잖아요. 아, 그때 솔직히 아, 여기 못하겠다.
왜?
여기서는 <laughs> 스펙이 너무 다 높아가지고 제가 세고 30도 안 돼 있고 뭐 돼 있는 게 잘 없어서
왜? 그거는 뭐 나도 마찬가지고.
살짝 쌀먹 느낌으로 해가지고.
편히 하셔도 돼요. 그 소림 누나가 좀 깔아줄 거예요.
아유.
<laughs> 계속해서 이번에는 전 하스스톤 프로 두 분을 모십니다. 포셔 이동재.
아,
안녕하세요. 이런 자리에 유사 프로가 나오는 게 맞나 싶긴 한데 본캐는 에스더 8강 대만데 오늘은 버스트 블레이드로 일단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왜 도망쳐?
안녕하세요. 피한 이유요? 아, 효니 형 무서워서 도망갔죠. 뭔 소리예요? 아,
<laughs> 자, 그 다음에 저는 이분이랑 또 같이 방송하게 돼서 너무 영광이기도 하고 허락해 주셔서 너무 감사한 전 하스스톤 프로 따효니 백상현!
아, 안녕하세요. 아만 황태자. 저는 합숙 프로라고 설명하셨는데 게임 프로 게이머. 저는 게임을 섬령합니다, 그냥.
<laughs> 아니, 근데 전 프로들이니까 많은 분들이 얘기하시더라고요. 아니, 누나 버스 타려고 지금 멤버 지금 꾸린 거냐고 막 얘기를 하시는데 <laughs> 맞어요. 사실 이 파티에 제가 끼는 게 겁나 웃기긴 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여러분들을 모아놓고 제가 중계만 할까? 아, 그런 생각도 했는데 그러기에는 너무 같이 해보고 싶었어요. 저는 오늘 그냥 편안하게 예, 버스 탈라니까 아무튼 운전 좀 잘해주십시오.
갑니다, 갑니다.
우와, 신난다.
긴장되는데?
저 지금 되게 기대 중이에요. 얼마나 빠른 속도로 보스 딜이 밀릴까.
아, 그러니까 그게 너무 기대돼.
타임 어택 될 수도 있어요. 타임 어택.
이런 조합으로는 여러분들 처음이죠?
처음이죠.
처음이죠? 이렇게 모일 일이 정캐스터님 아니면 누가 이렇게 모으겠어요?
야, 형우야, 너무 거리감이 느껴지는. 야, 캐스터님이라고 하지 말고.
그 옛날에 CJ 그 프로게이머 하던 시절에 저 캐스터님이랑 나눴던 대화가 아직도 기억나가지고.
우리 무슨 대화를 했어?
CJ 때니까 이제 플레임이 있을 때였는데 캐스터님이 그때 저희 대기방 오셔가지고 호종아 너 너무 잘생겼다 라고 계속 하셨던 기억이.
야! 하고 말은 대화 중에 굳이 그걸 기억해 왜?
아니, 캡잭이 훨씬 더 잘생겼죠.
아니, 내가 있는데 굳이 호종이한테 약간 그런 마인드?
아, 그래서 기억이 났던
말하신 게 아니에요. 그걸 한 번만 말하시지 않았어요. 여러 번 말하셨어요, 굉장히. <laughs> 아직도 기억.
아, 그때 당시에 플레임이 진짜 잘생기긴 했었어.
아, 그럼요, 그럼요. 근데 그게 너무 대기실 오셔서 얘기하신 게 너무 기억이 남아가지고.
아, 나 미치겠다 진짜. 얘는 기억력도 쓸데없이 좋아가지고.
아니, 제가 말하니까 기억나셨죠? 그랬던 기억이.
나 많이 그랬던 것 같아. <laughs>
나 때리지도 못하고 바로 이 멍멍이 죽을 것 같아.
그게 너무 궁금해. 얼마나 빨리 깨질지가.
뭐야, 끝났어.
뭐?
우리 멍멍이 죽었어.
아니, 저희 잡았어요. 잡았어요. 어디가 못 잡은 거야?
아니, 우리가 못 잡은 거야.
아, 캐스터님이셨네? 죄송합니다.
나야.
아니요, 이거 에스더 채우려고 일부러 하는 거예요. 일부러.
아, 정확하게 딱 열리자마자 쓰시려고.
예.
네,
Good.
사소한 이슈.
이렇게 큰 그림을.
안 맞았는데?
별도로
이제 야생으로 못 돌아갈 것 같아.
아, 근데 보스 녹는다잉. 근데 컷.
야,
진짜 빠르다.
말쟁이 컷. 기믹 나온다.
기믹 나온다.
기믹 나온다.
기믹 나온다.
오, 뭐야,
벌써 하나 잡았어.
기믹 또 나와?
빨간색 왼쪽.
하나만. 이를 무력화.
아니, 뭔 패턴이.
또 기믹이야.
또 아, 너무 급해 이거.
뭐야?
기믹만 해 계속.
그냥 빠르다 수준이 아닌데 이거.
빠르다.
뭐야?
와!
이게 뭐야?
아니 실리안을 바꿔서 쓴다고?
우리 몇 번을 시작했는데 1, 2 관문을.
피셜 역시.
아니, 이게
인터뷰보다 짧았어.
그러네.
근데 딜이 엄청 세서 노난나 어쩔 수 없이 노난나 해야 될 수도 있어.
오케이.
나이스.
네모 12시 클리어.
아니, 노란색을 왜 부셔?
오케이.
노란색 아니야.
누구야 이거 노란색? 누가 노란색 부셨는데 또?
내가 부셨대.
네, 잘해요. 네 명이서 깨면 되죠.
시계 방향 잘 돌면 게임.
소림 누나가 부신 거 맞음.
<laughs> 나래 나. 쏘리.
봐드릴게요.
오케이, 두 개씩 먹으면 돼요. 두 개씩.
오, 쉣!
못 먹은 것 같은데 나? 먹었나?
아, 까비.
이거 파란 거 두 개 안 되는 거 같은데?
이제 실수 안 하면 돼.
나 다 했어.
내 한 명 어디 갔어?
여기 한 명이 안 돼.
뭐야?
같이 먹음.
Good.
아, 같이 먹으세요.
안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게 원래 죽을 사람이 죽어야 넘어가는 게 맞긴 한데. 아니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아니, 아직 죄송하긴 이릅니다.
아, 그렇습니다.
더 죄송할 수도 있어요.
네, 부실게요.
이거 너무 멋있는데.
소림님 드셔야 돼요. 소림님 드셔야 돼요. 아니에요. 소림님 거기 계시면 안 돼요. 소림님 거기 계시면 안 돼요.
아, 아니야.
공 지우면서 따효니님 안절부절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보는데 왜 이렇게 웃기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내가 저기 들어갈 수가 없잖아.
미안해, 미안해. 내가 먹었어?
제가 푸실 때 저보다 가까이 있으면은 은신을 먹어버려요. 노란색을.
그러니까 누나 멀리 멀리 계세요.
늘 하던 대로만 해가지고 계속 거기 계시면 안 돼요, 안 돼요 그러는데
낸 사람이 아니라 그 가까이 있는 사람 기준이라 저보다 가까이 계셔가지고.
근데 누나 그 따효니님이 더 가까이 붙었으면 됐는데.
그렇긴 하죠. 원들이 원래 쫄보라서 어쩔 수가 없어요.
아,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괜찮, 괜찮.
자리 준비.
네.
건실 준비.
저보다 가까이 계시면 안 돼요?
네.
앞에서 때릴게요.
네.
오케이, 먹었어요.
자, 이번에는 <laughs> 제대로 했어요. 죄송.
그래요. 리지.
이야, 이걸 안 죽었다. 딜은 안 넣고 생존만 했다, 생존만.
그냥 손절자라.
내가 엄청 긴장돼요, 진짜로. 이렇게 대단한 프로게이머들이랑 같이 하면서 내가 짐이 되면 안 되잖아. 그래가지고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여러분. 엄청 긴장되고요. 그래서 딜을 잘 넣을 수가 없어요. 근데 어차피 딜이 너무 좋으니까 대강대강 딜하고 생존 위주로 하는 게 차라리 나은 것 같아. 이런 버스 언제 타보겠어요. 이거 버스 이거 모으려고 얼마나 힘들었는데요.
잘 빠져.
플러스 1.
여기 여기 여기.
원 뭐야? 이거 원 뭐야?
이거 진짜 위험한데?
죄송합니다. 제가 좀 뛰어간 것 같습니다.
잘 나오길.
잠깐만, 이거 원
아니, 안 닿아요. 저 정도는 안 닿아요.
안 닿는다고? 닿을 것 같은데?
안 닿아, 안 닿아. 믿음을 가지면 돼. 아! 믿음이 없어서 터진 거예요.
나 평소보다 되게 못하지.
만 잘 나왔으면.
아, 괜찮아요. 설마 뭐 한 명이 지금 계속 실수하는 거 아니잖아.
맞는데요. 아, 나 얘네 괜히 모았어. 나 평소에 이렇게 못하지 않는데 얘네 사이에 있으니까 겁나 주눅 들고 막 되게 못하고 있어 지금. 아씨, 짜증나네.
아, 든든해.
오케이.
이번에 좋아. 이번에 좋아.
완벽해, 완벽해.
예뻐.
나이스.
수고하셨습니다.
네, 막내만.
오케이.
찬미
찬미 서보시죠.
찬미만.
할게요.
이거 아직 없어요, 버블.
아, 네, 알겠습니다.
그죠? 진짜 세지.
이거 딜컷 해야 되거든요, 어차피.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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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딜컷.
네.
한 번만
와, 딜 진짜 안 하고 설설설설 거의 놀고 있는데 딜컷이 되게 많다.
네.
와, 나이스!
야,
야, 역시 포셔.
강하다, 재키짱.
짠짠!
아,
잔잔하죠?
재키짱.
아무튼 오늘 진짜 야, 버스 굉장히 달달했습니다.
좋았습니다.
이보다 더 훌륭한 버스는 없다. 오늘 근데 어쨌든 정말 스펙 최고의 사람들이랑 모여가지고 해보니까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저는.
아, 재밌었죠.
좋았죠.
다른 사람들이랑 하니까 또 다른 맛이 있네요.
우리 신세계 만났어요.
이렇게 빨리 끝나나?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진짜 빨리 끝났어.
저는 아직도 이관이 잊혀지지가 않아요. 기믹만 연속으로 4번 하는.
아, 맞아.
와, 진짜 그거는 나도 놀랐어.
처음이야, 처음이야. 그런 거 처음이야.
너무 놀랐어요.
저는 이런 걸 보고 싶었어요. 솔직히 말하면 전 프로들이니까 이 컨트롤은 뭐 최고일 거고 스펙들도 다 좋은데 이런 사람들이 모여서 게임하면 어떤 느낌이 되는지 나는 이게 너무 궁금했던 건데 아, 이거를 이렇게 경험해 보니까 진짜 신세계긴 하네요. 고마워요. 오늘 같이 해서 너무 즐거웠습니다.
아닙니다.
아, 재밌게 하다 가요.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